우리 군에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4월 26일 개최 예정이었던 제14회 반기문 마라톤 대회를 취소하는 등 선제적으로 대응하였으나 안타깝게도 확진자가 추가 발생되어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현재까지 우리 군내 코로나19 환자 확진자는 2월 24일 한 명이 발생된 이후 잠잠했었으나 3월 14일 일가족 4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해서 총 5명이 되었습니다. 편의상 2, 3, 4, 5번째 환자로 명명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환자는 47세 가정주부이고 3번 환자는 남자로서 가정주부의 남편이고 직장인이 되겠습니다. 4번 환자는 큰딸로서 21세 대학생, 그 다음에 5번 환자는 작은 딸로 19세 고등학생이 되겠습니다. 어제 오늘 4명의 확진자는 음성군 대소면에 소재한 아파트에 거주하는 한 가족이 되겠습니다. 2번 확진자는 진천 성모병원 선별진료소에서 검사하여 3월 13일 18시 08분에 확진 판정이 되었습니다. 3, 4, 5번 환자는 13일 21시 우리 음성군 보건소에서 격리 중이던 자가 방문자를 자가 방문하여 검사한 결과 보건환경연구원에 3월 14일 03시 20분에 확진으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2번 확진자의 증상은 발열과 기침, 인후통, 근육통이 있었고 3번 확진자는 2번 확진자의 남편으로 증상은 나른한 초기 감기 증상만 있었다고 합니다. 4번 확진자는 2번 확진자의 큰딸이며 증상은 없었고 5번 확진자는 2번 확진자의 작은 딸로 증상은 인후통, 기침, 근육통이 3월 1일부터 있었지만은 참고 있다가 3월 1일 대소 소재 의원에 가서 진료받고 3일분 약을 먹고 인해서 그 이후로 증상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동 경로 중 가족 4명 모두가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녔고 현재까지 4명의 이동 경로를 파악한 결과 일상 접촉자와 밀접 접촉자는 모두 35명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도청 역학조사반과 협의해서 밀접 접촉자로 볼 것인지 등은 추가로 판단을 해서 자가격리 여부를 판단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이동 경로는 발표문을 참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확인된 접촉자에 대해서는 격리 조치를 실시하고 방역 소독과 아직도 접촉자가 파악되지 않은 동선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파악을 해서 접촉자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으며 역학조사가 진행되는 중간에도 이동 동선을 계속적으로 파악을 해서 공개를 함으로 인해서 신고가 될 수 있도록 조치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접촉자나 의심자가 있을 시는 최우선적으로 검사를 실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히 설명을 마치고 질문이 있을 경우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